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북 하이텍 고등학교의 과학 동아리 블랙 사이언스입니다. 지금부터 체험 프로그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체험 프로그램은 눈으로 보는 소리의 파동과 진동입니다. 체험 목적은 소리의 파동을 눈으로 보고 소리가 전달되는 원리를 이해한다, 이거입니다. 체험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눈으로 보는 소리의 파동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큰 구멍 컵과 작은 구멍 컵 실험 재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 색깔로 이루어진 풍선이 있습니다. 이 풍선, 두 가지 풍선 모두 가운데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위로 자르게 되면 풍선 두 개가 남죠. 자, 이 풍선을 작은 구멍 컵 그리고 큰 구멍 컵에 각각 위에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씌워주고 작은 구멍 컵에도 풍선을 씌워줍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씌워주게 되고 먼저 큰 구멍 컵에 여기 뚜껑이 있죠. 뚜껑을 위에 끼우고 이 풍선 위에 모래를 넣습니다. 자, 그 뒤에 여기 붉은 색깔 모래를 풍선 위에 넣습니다. 자, 그 뒤에 이제 먼저 장구핀을 사용해서 구멍을 뚫어준 작은 컵이 있습니다. 미리 뚫어놨는데요. 여기에 구멍을 만든 곳에 이 주름빨대를 넣습니다. 주름빨대의 윗부분, 저희가 입으로 마시는 부분을 이 작은 구멍 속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었죠? 자, 넣은 뒤에 큰 구멍이 있는 컵에 이 빨대를 넣고 굵은 빨대도 있습니다. 이 굵은 빨대도 긴 쪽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작은 구멍 컵에 넣어줍니다. 넣고 난 뒤에 잠깐 옆에 놓고요. 여기 EVA 틀이 있는데요. 이 틀을 아랫부분이 구멍이 크게, 그리고 위에 부분은 구멍이 작은 부분을 놓습니다. 여기 연결을 해야겠죠. 연결은 매우 얇은 빨대 3개가 있는데 이게 바로 기둥이 될 겁니다. 다음과 같이 아래 틀에다가 끼워주도록 합니다.
잘 들어가지 않으면 천천히 끼워줍니다. 네. 자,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여기 보면 빨대 두 개가 들어있는 작은 구멍 컵이 있죠. 이 작은 구멍 컵을 여기 EVA 폼에 잘 맞춰서 끼워줍니다. 이렇게 자, 잘 끼웠고 여기 남은 EVA 폼을 모양에 맞게 또 끼워줍니다. 이렇게 구멍 3개에 맞춰서 끼워주고 남은 거 모래가 들어있는 큰 구멍컵 있죠? 큰 구멍컵도 여기에 맞춰서 끼워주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끼웠으면은 지금 이 빨대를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래가 사방으로 튀는 걸 볼 수 있죠. 입으로 부는 이 소리를 통해서 이 모래가 움직이는 걸 보고 소리로 보는 파동 이 실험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